<clears throat> 그 다음 문제는 3분 줘볼게. 알겠지? 522번 보세요. 자, 어떤 3차 다항식 px가 있어요. px는 ax, 아이고, x 세제곱 더하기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px는 0이 한 실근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데 그때 두 허근의 곱, 두 허근의 곱 얘가 6이래. 그러면 내가 한 실근의 뭐 K라고 두자. 그리고 다른 두 허근은 알파랑 알파 바라고 놨을 때 알파랑 알파 바를 곱한 게 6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됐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번 조건 보시면 p의 2x-1은 0이라는 방정식이 있어. 얘는 얘랑 다른 애야. px는 0이 된다라는 애랑 다른 거고 얘가 한 근 0을 갖는데 되게 강력한 조건을 준 거예요. 0을 집어넣었을 때 성립한다는 거니까 0을 집어넣어 보시면은 p-1이 0이다. 그러면 여기서 실근 k가 마이너스 1이라는 사실이 밝혀진 거야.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고요. 서로 다른 두 허근의 합은 2가 된대. 그러면 여기서 2x-1이라는 게 알파가 되는 순간이 근이 나올 거야. 그쵸? 그러면 2x라는 거는 알파 플러스 1이고 x라는 거는 2분의 알파 플러스 1이겠지. 그러면 여기서 한 근이 0이고 그 다음에 2분의 알파 플러스 1이랑 다른 허근은 2분의 알파 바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네들의 합이 2라고 나와 있으니까 둘을 더했을 때 2가 된대. 그러면 알파 더하기 1에다가 알파 바 더하기 1 이 친구가 4가 되고요. 알파 더하기 알파 바는 2가 되는 거겠네. 괜찮아? 그러면 여기서 알파 알파 바가 6이고요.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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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기 알파 바가 2니까 우리가 식을 바로 쓸 수 있어. 지금 두 근의 알파랑 알파 바로 하는 2차 방정식을 바로 작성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은 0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a, b, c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을 해도 되지만 난 전개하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써볼게. X 플러스 1 하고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을 곱해주시면 얘가 된다라는 얘기야. 이해됐을까요? 네. 그 다음 문제 523번은 내가 3분 드릴게요. 시작. 시간이 모자랐어?
얘들아, 얘는 지금 4차 방정식인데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3개가 나온다라는 거는 이런 얘기야. 한 중근과 두 실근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4차 방정식이라는 게 근이 4개가 나와야 되잖아. 실근과 허근을 통틀어서. 그치? 근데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3개가 나온다라는 얘기는요. 얘가 2차식이랑 2차식으로 무조건 분리가 되거든요. 4차 방정식은. 그러면은 2차식, 2차식 얘가 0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여기서 허근이 나와버리면 두 실근까지밖에 안 나와. 그치? 그래서 세 실근이 나오려면 여기서 중근이 나오고 여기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서로 다른이니까 얘네들이랑 이 중근은 또 달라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괜찮죠? 그럼 한번 시도를 해보자. 일단은 이 친구를 우리가 풀기 쉽게 일단은 x라는 인수가 보여요. 그쵸? 그럼 x로 묶었을 때 x세제곱 그리고 2a 플러스 1에 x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3에 x 플러스 2a 플러스 3 이러고 끝나는 거야. 얘가 0이 된다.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실근 0을 하나 확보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이번에는 2a 플러스 1 그리고 4a 플러스 3 그리고 2a 플러스 3 이렇게 돼야 돼. 여기 앞에 1이 있었고. 얘들아, 근데 보시면 얘랑 얘를 합한 것과 얘랑 얘를 합한 게 지금 같잖아. 그쵸? 그러면은 무조건 뭐가 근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짝수차항과 홀수차항의 개수의 합이 같으면 마이너스 1이 반드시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외우자고 했었어. 그치? 써먹을 수 있어야 되거든. 여기 마이너스 1 쓰시면 여기 1 되고 여기 마이너스 1. 그리고 2a 마이너스 2a 그리고 2a 플러스 3 마지막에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 얘가 0 이렇게 나오네. 괜찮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최종적으로 정리를 했을 때 x 하나 있었고 x 플러스 1 있었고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2ax 마지막에 2a 플러스 3은 0이다. 이런 식으로 4차 방정식이 나오는 거야. 그럼 얘들아 보세요. 만약에 여기가 0이랑 마이너스 1 그리고 알파 알파 이런 식으로 중근을 가질 수도 있는 거지. 혹은요, 여기에 0이 있었고 마이너스 1이 있었고 여기에 지금 0하고 알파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 거야. 혹은요, 여기가 0이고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과 알파 이렇게 가능도 하겠죠. 괜찮아? 근데 이 상황에서는 알파는 지금 0과 1, 마이너스 1이 아니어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알파도 0이랑 마이너스 1이 아니어야 되고 0이랑 마이너스 1이 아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계속 해보자. 일단은 얘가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이때 판별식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 얘가 0이 나와줘야 돼. 그럼 a 값으로 가능한 건 뭐가 있어요? 얘가 a 마이너스 3하고 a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a는 3 또는 마이너스 1인 거야. 그치? 그러면 여기서 a 대신에 3을 집어넣으시면 식이 이렇게 돼요. 이때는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가 될 거고 이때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여기서 근이 나오는 건 마이너스 3이야. 그러면 지금 0이랑 마이너스 1이 아니잖아. 그래서 가능한 거야. 그러면 얘는 합격. 마이너스 1 이렇게 보시면 얘는 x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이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0도 아니고 마이너스 1이 아닌 1이잖아. 플러스 1. 그래서 얘도 가능한 얘기. 우리는 지금 a 값으로 3이랑 마이너스 1을 확보했어요. 그 다음 이렇게 두 번째 거 해보자. 얘는 0이 근이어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 2a 플러스 3을 집어넣었을 때 0이 나와줘야 돼. 그럼 a는 지금 마이너스 2분의 3이지. 그러면 이렇게 돼요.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x. 그치? 여기서 나오는 근은 0이랑 3이니까 이 3이 0이랑 마이너스 1 아니잖아. 그래서 얘도 가능한 거야. 합격. 마지막 얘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되는 거니까 1 마이너스 2a 플러스 2a 플러스 3이 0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식이 나와. 그래서 이 경우는 아예 불가능한 거예요. 그럼 최종적으로 가능한 a는 누가 있었냐면 3이랑 마이너스 1이랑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3이 있었던 거죠. 그러면 이제 다 더했을 때는 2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해서 2분의 1, 이게 최종적인 a 값의 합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괜찮죠? 정리해보면 이제 4차식인데 우리가 지금 0이랑 마이너스 1이라는 거는 근을 두 개를 발견했어. 그래서 가능한 경우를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한 중근과 두 실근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0, 마이너스 1, 알파, 알파 이렇게 나오거나 0, 0, 마이너스 1, 알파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알파 이렇게 나오거나 중근이 누가 될지를 가지고 케이스 분류를 이렇게 한 거지. 이해됐어? 응. 필기 한번 해봐. 안 풀려? 먼저는 얘들아 이 친구 3차 방정식에 무조건 실근이 반드시 하나는 존재한다고 했어요. 그치? 그걸 찾아낼 거야. 1 그리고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 그리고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3a 그리고 4a. 얘들아 보여? 얘네 둘의 합이랑 얘네 둘의 합 같은 거?
그치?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1이 반드시 근으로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 a제곱 플러스 a, 그리고 4a 마이너스 4a, 0 요렇게. 다시 얘랑 얘랑 합이 무조건 같으면 마이너스 1이 지금 근이 있는 거야. 그러면 얘들아, 이 친구를 내가 요렇게 다시 써볼게요. X 플러스 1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4a 얘가 0 요렇게 된다. 그러면 지금 실근으로서 마이너스 1이 반드시 존재한다라는 거 우리 이미 알고 있는데 가능성은 두 가지야. 알파, 베타, 감마, 아니 세 가지네요. 알파, 베타, 감마에서 알파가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 베타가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 감마가 마이너스 1일 수도 있어. 하나씩 한번 해볼게. 그러면 첫 번째, 마이너스 1이랑 베타랑 감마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이때 대소관계는 이렇게 잡힙니다. 그치? 두 번째, 알파 그리고 마이너스 1 그리고 감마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야. 이때 대소관계는 이렇게 잡힙니다. 마지막은 뭐냐면 알파, 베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경우인 거야. 근데 얘들아, 생각해보면 우리한테 주어진 조건이 이게 하나 있잖아. 이걸 한번 써볼게요. 여기에서 얘랑 얘가 곱했을 때 마이너스 4가 나와야 돼. 그럼 감마는 뭘까요? 4가 되겠지. 그러면 이땐 대소관계가 괜찮아. 근데 여기 봐봐. 얘랑 얘랑 곱했을 때 마찬가지로 또 마이너스 4가 나와야 돼. 그럼 얘가 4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이거는 맞아 틀려? 틀려. 그래서 이 3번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경우의 수가 두 가지로 축소된 거예요. 그러면 요거랑 요거 중에서 가능한 A를 우리가 전부 다 찾아내는 게 목표인 거예요. 하나씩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1은 얘들아 여기서 왔고요. 지금 베타랑 4가 여기에서 온 거야. 그러면 내가 이 4라는 친구는 얘가 0이다 라는 2차 방정식에서 왔겠지. 그러면 내가 4를 여기에다가 집어넣으면 얘가 0이 돼줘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4를 집어넣으시면 16, 그리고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그리고 곱하기 4 플러스 4a, 얘가 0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야. 한번 풀어봅시다. 그러면 16 마이너스 4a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4a 그리고 플러스 4a, 얘가 0. 그럼 얘랑 얘랑 날라가고 a제곱이 4가 되니까 a 값으로 가능한 게 플러스 2도 있고 마이너스 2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두 개가 가능한지를 확인해보기 위해서는 지금 a가 플러스 2일 때 베타가 마이너스 1과 4 사이에 들어가냐 이걸 확인해 보시면 돼요.
지금 베타랑 4는 지금 여기서 왔잖아. A가 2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을 때 4 말고 나머지 한 근도 찾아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2를 집어넣어보자. 2를 집어넣으시면요. x제곱. 얘가 지금 4 플러스 2가 되니까 마이너스 6x 플러스 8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얘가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1, 2랑 4 이렇게 됐었겠네. 그치? 이거는 가능합니다. 위배되지 않는 거야. 근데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찬가지로 지금 x제곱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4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x 그리고 마이너스 8 얘가 0. 그러면 x 마이너스 4 그리고 x 플러스 2. 그러면 마이너스 2랑 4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베타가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된단 말이야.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1보다 커요? 안 되지? 안 되지? 그래서 이게 지금 불가능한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걸로 출발해보자. 지금 마이너스 1은 여기에서 나왔고 알파랑 감마 이 친구가 얘가 돼요. 알파랑 감마는 얘의 두 근이 돼. 근데 여기서 두 근이 곱이 4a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알파 감마를 곱했더니 얘가 4a고 얘가 마이너스 4라는 뜻이잖아. 그쵸? 그러면 지금 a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네. 그러면 저기다가 집어넣고 한번 생각해보자. 알파랑 감마를 찾는 거예요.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1, 마이너스 1이니까 0. 그치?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요. 마이너스 4는 0이니까 x값으로 플러스 2랑 마이너스 2가 나와. 그럼 플러스 2랑 마이너스 2 사이에 마이너스 1이 오면 돼. 마이너스 1이 와요, 안 와요? 2랑 마이너스 2 사이에 마이너스 1이 있어, 없어? 있잖아. 이거는 가능한 얘기인 거야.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도 가능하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가능한 a는 누가 있는 거냐면 a의 값으로는요. 마이너스 1이랑 플러스 2가 있는 거죠. 둘을 합해서 얼마? 1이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필기 한번 해봅시다.